네, 인터넷을 보고 아이들이 예뻐 보여서 방문하게 됐어요. 네, 아이들이 되게 건강해 보이고 활발해서 오게 됐어요. 오자마자 아이들이 <laughs> 너무 예뻐, 예뻐해주고 한눈에 반해서 저기 선택하게 됐네요. <laughs> 이름도 지었는데 코코라고? 코코야, 우리 앞으로 행복하게 지내자. <laughs> 체계적인 관리로 어, 이루어진 미니, 미니펫샵 <laughs> 분양을 원하신다면 이쪽으로 오세요. 화이팅! <laughs> 예쁜 강아지 분양해줘서 감사하고요. 정말 건강하고 예쁘게 잘 키울게요.
코야, 잘 키울게.
코코야 잘 올게.
<laughs>
네.